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도 역시나 메리트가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신차가가 일억 천팔백만 원이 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세단 제네시스 브랜드의 시작을 알린 이큐 구백 차량을, 그것도 완벽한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마지막 연식인 개선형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의 이큐 구백 오 점 영 AWD 프레스티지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운전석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상위 등급의 모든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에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인데요. 거기에 메리트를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큐 구백 차량 중 가장 많이 찾으시는 개선형 모델인 십팔 년식 모델인데요. 그리고 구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와 내부의 시트는 브라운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차량인데요. 차량 특징 설명해 드리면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에 대형 세단에선 보기 힘든 썬루프와 내부엔 브라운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조합이고요. 상시 사륜 구동과 전자 서스펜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엔진은 세계 십 대 엔진으로 인정을 받았던 브이팔 타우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고요. 옵션으로는 대형 세단에선 보기 힘든 썬루프 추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그리고 전좌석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전좌석 통풍 열선 전동 메모리 시트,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reclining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와 디아이에스 블루링크, 그리고 ghost door closing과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동 트렁크, 십구 인치 sputtering 휠, 전자 parking auto hold 등 모든 옵션이 기본 장착으로 풀옵션급인 옵션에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십구 인치 sputtering 휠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펜더까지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는 앞쪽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아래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브라운 색상의 앞좌석 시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되거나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 흠집, 스크래치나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해당 차량은 ghost door closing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구만 육천칠백이십 킬로미터, 구만 육천칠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있고요. 핸들 뒤쪽에는 paddle shift와 크래쉬 패드에는 측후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아래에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십이 점 삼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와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깨끗하고요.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기어 노브 옆에는 카메라 버튼과 주차감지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반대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기어 노브 아래쪽에는 디아이에스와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키는 카드형 스마트키까지 총 세 개 보관 중입니다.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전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듀얼 모니터, 뒷좌석에도 양쪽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고요. 뒷좌석 리클라이닝 시트, rest 기능 버튼도 있습니다. 천정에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웨이드 재질의 천정 내장재 모습도 오염되거나 흠집난 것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팔 년식 개선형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AWD 프레스티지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완벽한 컨디션의 십팔 년식 개선형 모델 풀옵션 이큐구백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블랙바디 색상의 상시 사륜 구동과 썬루프 브라운 시트의 브이팔 타우 엔진과 전자 서스펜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전좌석 나파 가죽 시트와 전좌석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뒷좌석 dual 모니터와 뒷좌석 reclining 시트, ghost door closing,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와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동 트렁크, 십구 인치 sputtering 휠, 전자 parking auto hold 등 모든 옵션이 탑재된 완벽한 풀옵션 차량의 마지막 연식인 개선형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AWD 프레스티지 차량의 가격은 이천팔백구십만 원, 이천팔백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훈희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